2차 함수의 그래프에 접하고 요 직선하고는 평행한 직선이 얘래요. 그러니까 지금 상황이 어떻게 됐냐면은 이렇게 된 거예요. 2차 함수 그래프가 이렇게 있고요. 직선이 이렇게 접하는 직선이 하나 있는데 얘가 접한다는 얘기는 아니에요. 요 2차 함수의 그래프에 접하고 얘하고 평행한 직선이 얘래요. 그러니까 요 직선이 얘란 얘기죠. 그리고 요 직선하고 평행하다는 얘기는 기울기가 같다는 얘기거든. 그래서 a 값이 마이너스 2란 얘기예요. 그래서 요 직선의 방정식은 y equal 마이너스 2x 플러스 b 요렇게 되는 겁니다. 요 직선의 방정식이. 그럼 교점의 x 좌표 몇 개 나왔어요? 한 개 나왔죠. 얘 두 개 연립 풀어서 판별 d가 제로 처리하시면은 b 값 나올 겁니다. 연립 풀게요. X제곱 플러스 2x 마이너스 3은 요거 마이너스 2x 플러스 b 이항시켜서 정리를 해봅시다. X제곱 플러스 4x 마이너스 3 넘어가 주니까요. 마이너스 b equal 0 이렇게 나올 거 아니에요. 여기서 나오는 x의 값이 교점의 x좌표가 되는데 교점의 x좌표 한 개란 얘기는 얘가 중근을 가져야 돼요. 판별 d가 0이란 얘기죠. 4분의 d로 갈게요. B'은 2가 되고요. 여기다 2분의 1 곱했는 게 B'이니까 B'의 제곱 2를 제곱해주니까 4가 되겠죠? 마이너스 ac입니다. 요거 부호만 바꿔주면 되겠죠? 플러스 3 플러스 b 얘가 제로가 돼야 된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7 플러스 b는 0이 돼줘야 되고 이항을 시켜주면은 b의 값은 마이너스 7이 나올 겁니다. B의 값 마이너스 7인데요. 그죠? 걔 두 개 더해주니까 정답 3번 체크하시면은 최종적인 정답이 되겠죠. 다음 문제 갈게요. 611번입니다. 요 직선을 y축으로 마이너스 2m만큼 평행이동하였더니 여기까지 먼저 한번 해볼게요. Y equal x 플러스 m의 그래프를 y축으로 얼마만큼 마이너스 2m만큼 평행이동. 그럼 y자리에 y 플러스 2m을 집어넣어주면 되는 거죠. Y 플러스 2m은 x 플러스 m이 되고요. 요 플러스 2m 반대로 이항시켜주면은 y equal x 마이너스 2m 플러스 m이니까요. 마이너스 m 요렇게 나올 겁니다. 평행이동한 직선이 요렇게 된다는 얘기죠. 요 직선이 요 2차 함수의 그래프와 접하였대. 그때 우리는 m의 값을 구하시면 되죠. 2차 함수와 이 직선이 접하였대요. 이렇게 된 거죠. 그럼 교점의 x좌표 몇 개예요? 한 개죠. 교점의 x좌표 구하려고 하면은 얘와 얘를 연립 풀어주면 되니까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2는 x 마이너스 m 이렇게 처리해주면 되는 거죠. 이항시켜주면은 x제곱 마이너스 2x 2x 요거 넘어가주면요, m 플러스 2가 될 겁니다. 여기에서 나오는 x의 값이 교점의 x좌표인데 한 개 나왔다는 얘기죠. 그럼 판별 d가 뭐다? 0이다. 요렇게 처리해주면 되죠. 4분의 d로 갈 수 있습니다. b'은 얘에다가 2분의 1 곱해줬는 거니까 b'은 마이너스 1이 될 거고요. 그럼 b'의 제곱, 이거 제곱해주니까 1이 되겠죠. 마이너스 ac. A가 1이고 c가 이거니까요. 얘만 쓰면 되는데 부호가 바뀌어야 돼요. 마이너스 있으니까 마이너스 m 마이너스 2 equal 판별 d가 제로가 돼주면 되는 거죠. 마이너스 m 반대로 이항시켜주면요. 플러스 m은 요거 두 개 계산해주니까 마이너스 1 나오겠죠. 우리 m 갖고 구하는 거였기 때문에 m은 마이너스 1로 이렇게 정리하시면은 답이 되겠습니다. 괜찮죠? 다음 문제 갈게요. 12번. 요점을 지나고 이 2차 함수의 그래프와 접하는 두 직선의 기울기의 곱을 구하는 문제네요. 얘가 음수니까 위로 볼록하겠죠. 일단은요. 네, 개형만 이해해 볼게요. 그리고 대강 한번 잡아볼게요. 여기를 마이너스 3,1이라고 한번 잡아볼게요. 요 점을 지나고 2차 함수의 건 두 접선. 그러면은 한번 그어봅시다. 접선 한번 그어봅시다. 이렇게요. 한 개 더 생기죠? 여기서 이렇게요. 점을 조금 수정하자. 여기가 마이너스 3,1, 그죠? 다시 한번 이해해 볼게요. 요 점에서 2차 함수의 건 2차 함수의 그래프와 접하는 두 직선, 예, 됐죠? 이때 기울기의 곱을 구하는 문제 아닙니까? 기울기의 곱. 그러면은 우리가 두 직선의 기울기의 곱을 구하는 문제지만 우리는 한 개의 직선만 기울기를 구하시면은 알아서 나머지 한 개도 같이 나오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부터는 두 개 다 구하는 게 아니고 하나만 구하시면 됩니다. 하나만. 하나만 구해주면은 기울기 두 개 다 나오니까요. 그죠? 요렇게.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요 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구할 줄 아셔야 됩니다. 요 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 요 점을 이 마이너스 3,1이라는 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은요. y-1은 기울기 모르니까 a 처리해 주시고요. 뭐 m 처리하셔도 상관이 없고 x 플러스 3이 바로 요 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이에요. 왜냐하면은 보세요. 요 점 여기다 집어넣어 보세요. y자리에 1 집어넣고 x자리에 마이너스 3 집어넣어 주면은 얘가 0이 되고 얘가 0이 될 거니까 등호 성립합니다. 그죠? 요 점 집어넣을 때 성립하는 점이죠. 그거를 함수로 해석해 볼게요. x도 1차, y도 1차죠. 직선이죠. X도 1차, y도 1차가 직선이거든. 이 직선이 요 점 집어넣을 때 성립했잖아요. 그 말은 요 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이다라는 얘기예요.
이해되겠죠? 요거를 그러면은 y에 대한 식으로 일단 만들어줄게. 분배 가주면은 ax 플러스 3a가 되고요. 이항을 시켜주면은 플러스 1이 돼요. 오케이. 요 직선의 방정식이 지금 얘인데 얘하고 요 2차 함수의 그래프가 접하래요. 그러면은 연립 풀어주면 되겠죠. 연립 풀어줬을 때 교점의 x좌표가 몇 개 나와야 돼요? 접할 때는 한 개가 나오는 거죠. 오케이. 연립 풀자. Ax 플러스 3a 플러스 1은 자, 요거 그대로 따라 쓰면 되겠죠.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5. 얘네들을 다 좌변으로 이항시켜 줄게요. X제곱 플러스 ax 요거 적었고요. 했는 거 지울게. 요거 넘어가 주니까 마이너스 2x가 됩니다. 플러스 3a 적으시고요. 했고요. 했고요. 이항을 시켜주면은 마이너스 5 플러스 1이니까 마이너스 4 equal 0 요렇게 나올 겁니다. 자, 얘를 우리가 x로 끌어내 줄게요. X제곱 a 마이너스 2x 플러스 3a 마이너스 4 equal 0 요렇게 될 거 아닙니까? 여기서 나오는 x의 값이 교점의 x좌표인데 한 개 생겼죠. 결국 얘가 판별 d가 제로가 돼줘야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오케이. 지금 기울기는 누구예요? A가 지금 x 앞에 계수기 때문에 A가 기울기인 거예요. 우리는 A 값 구하셔야 되는 겁니다. 판별식 갈게요. B제곱. 요게 B니까 A 마이너스 2A제곱 마이너스 4AC. 4 곱하기 1 곱하기 이게 전체가 C니까 3A 마이너스 4가 될 거예요. 걔가 0이 돼주면 되죠. 이해되죠? 요거 정리해 봅시다. A제곱 마이너스 4A 플러스 4. 요거 분배 가주니까 마이너스 12A 플러스 16 equal 0. 요렇게 나올 겁니다. A제곱 얘는 계산해 주니까 마이너스 16A. 요렇게 계산해 주니까요. 플러스 20 equal 0가 되고요. 이때 인수분해는 되지 않습니다. 구하는 건 뭐야? A가 기울기였던 거 아닙니까? 그죠? 기울기의 곱을 구하는 문제예요. 그럼 여기서 A가 두 개 나오는데 그게 기울기란 얘기지 지금. 뭔 말인지 이해되죠? 그 기울기의 곱을 구하라 그랬으니까 근과 계수와의 관계를 이용하시면 되죠. 여기서 두 근의 곱 구하는 공식 뭐였습니까? 그냥 예분의였던 거니까 두 기울기의 곱은 얼마다? 20이 된다. 정답 20으로 이렇게 마무리하시면 최종적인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 갈게요. 2차 함수의 그래프에 접하고 기울기가 4인 직선이 이 2차 함수의 그래프에 접할 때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러면은 일단 여기까지 먼저 한번 끊고 갈게. 요 2차 함수의 그래프에 접하고 기울기가 4인 직선, 2차 함수 아래로 볼록할 거고요. 얘는 접하는 직선이 이렇게 있다고 볼게요. 접하는 직선. 오케이. 근데 요 접하는 직선의 기울기 얼마래? 4래. 그럼 y equal 4x y절편 모르니까 b 처리해 주시면 되는 거죠. 오케이. 이제 b가 구하러 갈 거예요. 이 2차 함수와 이 직선을 연립 풀자. 그러면 교점의 x좌표 나오는 거죠. 연립 2x제곱은 4x 플러스 b가 되고요. 둘 다 우리가 좌변으로 이항시켜주면은 2x제곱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b equal 0 이렇게 될 거란 얘기죠.
여기서 나오는 x의 값이 교점의 x좌표인데 한 개 나왔죠. 결국 여기서 x의 값 한 개 나오는 얘기는 중근을 가지라는 얘기죠. 완전히 이해되죠? 4분의 D로 갈게요. B'이 요거의 반이니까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제곱해주니까요. 4가 되겠죠. B' 제곱 마이너스 AC입니다. 요래 곱해주니까 마이너스 2b입니다. 그럼 여기가 플러스 2b가 돼주면 되죠. 걔가 판별 D가 0이 돼주면 된다는 얘기죠. 그럼 B의 값에 마이너스 2가 들어가주면은 0이 되겠죠. 이 식이. B가 마이너스 2 구해냈죠. 그럼 요 자리에 집어넣어주면은 직선의 방정식이 완성이 됐어요. 4x 마이너스 2가 바로 이 직선의 방정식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여기까지 해석한 거예요. 그 직선이 이 2차 함수하고도 접했대요. 오케이. 그러면은 요 2차 함수가 위로 볼록합니까? 요 직선의 함수식 다 구해놨죠. 요렇게 갔다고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접하는 거죠. 오케이. 그럼 또 연립 풀어주면 되죠. 얘와 얘가 요 2차 함수와 요 직선이 접했으니까요. 그죠? 교점의 x 앞에 한 개잖아요. 연립 풉시다. 4x-2는 요거 y 떼고 그대로 따라 적으면 되겠죠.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kx 마이너스 k 마이너스 와우 마이너스 왜 이렇게 많아요. 다들 이항시켜 줄게요. 좌변으로 x제곱 얘 이항시켜주면요. 플러스 kx 요거 따라 쓸게. 플러스 4x 했고요 했고요 했고요. 이해되죠? 이항시켜주면은 플러스 k가 되고요. 이항시켜주면은 플러스 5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3 이퀄 제로가 될 겁니다. 자, 여기에서 그럼 어떻게 돼요? 나온 x의 값이 교점의 x좌표인데 한 개 생겨야 돼요. 결국 판별식 d가 0이 돼주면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요거 x로 끊어내줄게요. 한번. x제곱 k 플러스 4의 x 플러스 k 플러스 3 이퀄 제로. 여기서 판별 d가 제로. 조금만 내릴게요. k 갖고 해주면 되는 거예요. 판별 d로 하시면은 b제곱 k 플러스 4의 제곱 마이너스 4ac입니다. k 플러스 3 얘가 뭐가 돼야 된다? 제로가 돼줘야 된다. 요거 정리해 줄게요. k제곱 플러스 8k 플러스 16이 되고요. 분배 가주면은 마이너스 4k, 분배 가주면은 마이너스 12 이퀄 제로 요렇게 나올 겁니다. 이해되죠? 여기까지. 한 번 더 정리. k제곱 요렇게 계산해 주니까 플러스 4k, 요렇게 계산해 주니까 플러스 4 이퀄 제로 이렇게 나오네요. 인수분해 KK로 가시고 2로 가시고 둘 다 풀어주시면 되겠죠. 그럼 얘가 0이 되는 k가 얼마 나옵니까? 마이너스 2가 나오겠죠. 그래서 우리가 구하는 k가 마이너스 2이기 때문에 2번 체크하시면은 최종적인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 볼게요. A에 관계없이 어머나 또 나왔습니다. 관계없이 A에 대한 항등식 같은 말, A의 항등식 같은 말, A에 관한 항등식 같은 말, A에 관계없이 성립한다. 임의의 A에 대해서 성립한다. 모든 A에 대해서 성립한다. 어떤 A에 대해서도 성립한다. 얘는 A에 대한 다 항등식이고 다 같은 말이라 그랬습니다. 그럼 얘를 보면서 어떤 생각이 드셔야 돼요? 뭐뭐 A 플러스 뭐뭐 equal 제로로 만들어준 다음에 얘 제로 얘 제로구나 라는 생각이 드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A에 관계없이. 그럼 A에 관계없이 이 식은 무조건 성립할 수밖에 없다라는 얘기예요. 이해되시죠? 그리고 계속 읽어볼게요. 요 2차 함수의 그래프에 항상 접하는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라 그랬어요. 그 직선의 방정식을 제가 임의로 y equal mx 플러스 n이라고 둘게요. 오케이. 구체적으로 이렇게 잡아줍시다. Ax 플러스 b라고 잡지 마세요. 여기 a가 있기 때문에 답이 틀리게 나옵니다. 그럼 항상 접하라. 항상 접하라. 항상 접하라. 2차 함수와 2차 함수와 직선이 항상 이렇게 접하도록 접하라. 예. 그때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시오. m과 n 값 구해주시면 끝나는 거죠. 좋아요. 그러면 교점의 x 앞에 몇 개예요? 한 개죠. 연립 풀어줍시다. X제곱 마이너스 2ax 플러스 a제곱 마이너스 1은 따라 쓰면 되겠죠. mx 플러스 n 이항을 시켜주고서 정리해 줄게요. X제곱 마이너스 2ax 요거 넘어가서 마이너스 mx 부호 바뀌어야 되니까요. 플러스 a제곱 마이너스 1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n equal 제로 요렇게 나올 겁니다. 여기에서 x가 몇 개 나와야 돼요? 한 개. 교점 x 좌표 한 개잖아요. 결국 판별 d가 0이 돼주면 된다라는 얘기죠. 요것도 x로 끌어내줄게. 마이너스 x로 끌어내줄게요. X. 그럼 여기가 2a 들어가주면 됩니까? 마이너스 2ax 맞죠? 여기가 마이너스가 나와야 되니까 여기가 플러스로 주시고 m 주시면 되겠죠. 부호 바뀌어서 마이너스 mx 맞습니다. 뒤에 거 따라 쓸게요. A제곱 마이너스 1 마이너스 n equal 제로. 얘가 판별 d가 제로가 돼야 된다는 얘기죠. 판별 d로 갈게요. B제곱 이거 제곱해주니까 얘는 어차피 플러스로 바뀌겠죠. 2a 플러스 m의 제곱 b제곱 마이너스 4ac 4 곱하기 1 곱하기 얘가 c니까요. A제곱 마이너스 1 마이너스 n equal 제로 이렇게 나올 겁니다. 예, 판별 d가 제로가 돼야 되니까요. 요거 정리 한번 해볼게요. 4a제곱 플러스 2ab 해주면은 4am이 될 거고요. 플러스 m제곱이 됩니다. 요래 분배 가주면은 마이너스 4a제곱 플러스 4 플러스 4n equal 제로 이렇게 나올 거예요. 얘는 두 개 안녕 처리하시면 되죠. 근데 얘가 항상 뭐 해야 돼요? A에 관계없이 접해야 돼요. 그럼 A에 대한 무슨 식? 항등식. 여러분들이 얘를 보면서 얘를 이 형태로 만들어 줄 거란 얘기예요. 뭔 말인지 아시겠죠? 뭐뭐 A, A 없는 녀석 equal 제로로 정리할 거란 얘기입니다.
오케이. A는 여기 하나밖에 없죠. 그러면은 4am 했는 거 제가 지울게요. 남는 거 다 적을게요. A 없죠 다들. M제곱 플러스 4 플러스 4n equal 제로란 얘기예요. 요 형태 만든 거예요. 그럼 얘가 뭐가 돼주면 돼요? A에 관계없이 얘가 무조건 성립해야 되잖아. 그럼 얘가 제로가 돼주고, 아니지. 요 자리를 바꿀게요. 그럼 보기 좀 좋을 것 같다. 4am을 갖다가 4ma라고 이렇게 바꿔줄게. 보기 좋게. 요 형태로 만든 겁니다. 그럼 얘가 제로가 돼주고 얘가 제로가 돼보세요. A에 관계없이 얘는 무조건 성립하는 식입니다. A에 1억이 들어가도 곱하기 0이니까 0이 될 거고요. A에 뭐 2354가 들어가도 0이 곱해줄 거니까 0이 되고, 얘도 0이 되면 더해서 0이 되니까 식이 성립한다는 얘기예요. 이해되겠죠? 그럼 m의 값 얼마예요? 0이죠. 그죠? 그럼 여기 0 들어가 주니까 4, m의 자리에 0 집어넣어 주니까 필요 없죠. 0은 4 플러스 4n이 0이 돼줘야 되고, 그럼 n의 값은 마이너스 1 나오겠네요. 우리가 구하는 거는 직선의 방정식 얘 값 구하는 거였습니다. m자리에 0 집어넣고요. n자리에 마이너스 1 집어넣어주면은 이거 0이 되니까요. 답은요, y equal 마이너스 1이 바로 최종적인 정답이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다음 문제 갈게요. 요 2차 함수의 최소값과 요 2차 함수의 최대값이 서로 같아졌대. 일단은 여기까지 최소값부터 먼저 구할게요. X제곱 앞에 계수 양수니까 어디로 볼록? 아래로 볼록 갑니다. 꼭지점 x 앞에 구할게요. 마이너스 2a분의 a가 2분의 1이죠. B가 마이너스 2가 됩니다. 마이너스 2개 플러스 만들고요. 2는 약분해서 1분의 2니까 꼭지점의 x 앞에 2가 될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최대값, 최소값은 y값 중에서 제일 높은 값, 제일 낮은 값을 찾으라는 얘기입니다. 2 들어갔을 때 y값이 제일 낮죠. 최소값이 된다라는 얘기예요. 여기다 2 집어넣어서 4 약분해 주니까 2가 되고요. 여기다 2 집어넣어 주니까 마이너스 4 플러스 k가 됩니다. 결국 k 마이너스 2가 되는 거죠. 최소값은 k 마이너스 2가 돼요. 요 2차 함수의 최소값이 k 마이너스 2. 요번에 다음 문장 갈게요. 요 2차 함수의 최대값 여기까지 먼저 할게. 얘가 음수니까 어디로 볼록? 위로 볼록. 꼭지점의 x좌표. 2차 함수는 꼭지점의 x좌표가 엄청 중요해요. 마이너스 2, a가 마이너스 2죠. B가 얼마예요? 마이너스 4죠. 수학은 항상 부호 가져오는 값 잊지 마시고 마이너스 2개 플러스로 만들고요. 이거 4죠. 곱해주니까 4, 1은 4, 4, 1은 4가 되어서 1분의 마이너스 1이니까 꼭지점의 x좌표 마이너스 1 나옵니다. 마이너스 1 들어갔을 때 y값이 제일 높죠. 얘가 y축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1일 때 y값이 최대값이 돼요.
여기다 마이너스 1 집어넣어서 얘와 계산해주면 마이너스 2가 되고요. 마이너스 1 집어넣어주니까요. 플러스 4 마이너스 3k가 돼요. 오케이. 요 계산해주니까 2 마이너스 3k가 됩니다. 그래서 최대값은 2 마이너스 3k가 되는 거예요. 근데 그 두 개가 어떻게 됐대? 같아졌대. 얘와 얘가 같아졌대. 그죠? k-1은 2 마이너스 3k. 이항시켜서 얘와 계산해주면은 4k가 되고요. 얘를 1로 이항시켜서 계산해주면은 4가 됩니다. 따라서 우리가 구하는 k값은 1이다. 이렇게 처리하시면은 최종적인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 볼게요. 이 2차 함수의, 자, 이 2차 함수가 x equal 마이너스 2에서 최소값 마이너스 8을 가르쳐줘, 8을 가질 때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럼 뭐 가르쳐 준 거예요? 이거 꼭지점의 좌표 가르쳐 준 거라고 제가 앞쪽 시간에서 얘기 드렸죠. 꼭지점의 좌표가 마이너스 2, 마이너스 8이란 얘기예요. 너무 당연한 소리예요. 한번 보실래요? 2차 함수가 이렇게 더 볼게요. 여기가 마이너스 2고 x가 마이너스 1일 때 최소값 마이너스 8을 가졌다. 이 얘기하는 거 아닙니까? 그럼 요 점의 좌표 얼마예요? 요게 꼭지점의 좌표죠. 꼭지점의 좌표가 마이너스 2, 마이너스 8이란 얘기예요. 차례대로 얘가 꼭지점의 x좌표, 얘가 꼭지점의 y좌표를 가르쳐 준 겁니다. 그러니까 얘를 보고 꼭지점의 좌표를 찾지 못한다면 어려울 수가 있는 거죠. 한 문제임에도 불구하고. 아시겠죠? 그럼 꼭지점으로 이용해서 얘를 만들어 볼게요. 2차 함수식 작성할게. Y equal 꼭지점의 x좌표 마이너스 2가 나와야 되니까 x 플러스 2의 제곱 마이너스 8 이렇게 처리해주면 되죠. 그럼 제곱 밑에 x의 값이 0이 되는 x의 값이 있으니까 꼭지점의 x좌표 마이너스 2. 얘는 복사했으니까 그대로 복사해주면 되는 거죠. 근데 여기 x제곱 앞에 계수 1이죠. 그럼 얘도 그냥 1로 두시면 되는 거죠. 그냥. 요거 전개한 게 얘란 얘기입니다. 완전히 이해되죠? Y equal 전개해 줄게요. X제곱 플러스 4x 플러스 4 마이너스 8이니까 마이너스 4 이렇게 될 거라고요. 그럼 얘 두 개 같아져야 되니까 a에 2 들어가주면은 4x 되겠죠. 얘가 마이너스 4가 돼야 되니까 b 자리에 마이너스 4가 들어가면 되겠죠. 그럼 우리가 구하는 거는 a와 b의 합이니까 얘 두 개 합해보세요. 마이너스 2 나오죠? 정답 2번 체크하시면은 616번의 최종적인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 볼게요. 페이지 마지막 문제죠. Fx가 얘고요. x equal 1에서 최대값 1을 가졌다. 아하, 뭐 가르쳐 준 거예요? 꼭지점의 좌표를 가르쳐 준 거죠. 꼭지점의 좌표가 1,1이다 라고 가르쳐 준 거예요. 그리고 얘를 이용해서 fx 요식 작성해 볼게. 그럼 fx는 꼭지점의 x좌표가 1,1이니까 x-1제곱 플러스 1 요래 가시면 되죠. 그럼 제곱 밑에 값이 0이 되는 x의 값 1 복사니까요. 이거 맞잖아요. 근데 문제가 생겼어요. 여기에 x제곱 앞에 계수가 누구예요? a죠. 그럼 여기도 같게 만들어줘야 되니까 a 처리해주라 라고 얘기 드렸습니다.
이해되죠? 그럼 이제 우리가 a 값만 구해주면 되는 거예요. A 값 구하라고 누구 줬어요? 이거 줬죠. f-1이 마이너스 7이래. x자리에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되죠. 마이너스 1은 여기다 마이너스 1 집어넣어주니까 마이너스 2. 제곱해주니까 4. 곱해주니까 4a 플러스 1이 되고요. f-1의 값이 마이너스 7이래. 이게 마이너스 7이란 얘기죠. 얘를 우변으로 이항시켜주면은 4a는 마이너스 8이 되고, 그래서 a가 마이너스 2가 나옵니다. A가 마이너스 1을 여기다 집어넣어서 전개를 시켜주면은 바로 이 식이 나온다라는 얘기예요. Fx는요, 마이너스 2에 요거 먼저 전개할게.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 뒤에 있는 플러스 1 따라오시고요. Fx는 전개해주면요, 이렇게 해주면은 마이너스 2x제곱 플러스 4x 마이너스 2가 되고 플러스 1이니까 마이너스 1 이렇게 될 겁니다. 그래서 a가 얼마예요? 마이너스 2. 그죠? 그래야 같아지잖아요. B가 얼마? 4. C가 얼마? 마이너스 1 이렇게 들어가야죠. 그래야 똑같아집니다. 구하는 거는 2a 플러스 b 플러스 c였습니다. 그러면 a에다가 2 곱해주면 되죠. A에다가 2 곱해주면은 마이너스 4가 되겠죠. 2a가. B가 4입니다. 플러스 4. 와우. 안녕이 돼버리네요. C 값은 마이너스 1이죠. 마이너스 1. 그래서 얘는 안녕이 되고 정답은요, 마이너스 1로 가시면은 617번의 최종적인 정답이 되겠습니다. 가방 싸시면 됩니다. 수고하셨어요.